후, 도착했다. 여기에서 뭔가 휴식할 수 있거나 하면 좋, 좋을 텐데 아마 여기가 마을이겠죠? 이쯤이. 이 배경음악의 이 분위기, 어! 다, 당신은?
저희들은 항상 잘 지냅니다만 안녕하세요. 저는 토성씨라고 하는 것입니다.
토성씨.
여기는 모두 토성씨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우와, 되게 귀여운 마을로 왔다.
몸을 낫게 합니다. 토성씨입니다. 몸 낫게 합니까? 네. 나았다 나았다. 다행이다.
고마워요, 토성씨. 어, 이런 마을에 설마 오게 될 줄이야. 이건 꽤 마음이 차분해지네요.
옛날엔 우리 많이 있었는데, 는데 점점 매일 주는 것 같다. 어째서지? 뿌, 어머 어머.
역시 좀 희귀종이라든가 그런 걸까? 그래서 사람들이 좀 잡아간다거나. 안녕하세요.
묵을 수 있어용? <laughs> 있어용? 그럼 묵을게용. 그런가용?
아, 위쪽에 세이브도 있네. 아, 망가진 다리미를 고쳤다. 끈적끈적 머신이었다. 끈적끈적 머신. 망가진 다리미. 제프의 물건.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아, 이건 꽤 도움이 될 것 같다. 내 세이브해서. 오케이. 후. 이제 이 세 명의 레벨도 꽤나 높아져서 이것 때문에 레벨업 하는 게 꽤 힘들어졌네요. 레벨에 필요한 경험치 자체가 꽤 이제 높아진 것 같네. 우와, 여기가 토성씨의 마을인가? 되게 귀여워.
나, 너 조금 닮았어. 보물 줍니다. 그러니까 돌아갈 때 주므로 지금 안 줘. 또 봐.
아, 돌아갈 때 주는 거야? 고마워.
비밀기지 있다. 그레이프 후르츠 폭포에. 아무 알고 있었나? 트리미의 부하 암호를 대라라고 해.
아, 거기 폭포, 폭포 뒤쪽에 이제 트리미가 있는 곳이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러면 그대로 가만히 삼 분 기다려.
삼 분? 리얼 시간으로, 실제 시간으로 삼 분 기다리는, 기다리라는 걸까? 일단 뭐 그렇게 해볼까? 고마워.
삼백오십 달러 있으면 비밀 한 방, 아, 비밀 한 방향 바꿔줄 텐데. 천칠백팔십 달러 있으면 생명의 불빛이 바꿔줄 텐데.
아, 이것도 돈 가지고 보면 뭔가 된다는 걸까?
그레이프 후르츠 폭포의 무서운 녀석. 무서워. 무서워서 삐. 나 기분 나빠. 가, 가명 라라라 무서워.
어, 그렇구나. 일단 그곳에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어. 일단 여기 토성씨 마을을 좀 더 조사해볼까? <laughs> 너무 귀여우니까. 안녕하세요, 토성씨.
기능합니다. 팔거나 사거나 토성씨입니다.
아, 무슨 볼일? 살 수 있구나.
무엇을 사?
아, 그래도 이런 건 그러네.
뭐 아직은 필요 없을까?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 아, 안녕하세요. 기능입니다. 아, 여긴 혹시? 무기구나. 슈퍼 슬링, 커다란 부적, 은팔찌. 은팔찌 두 명도 찰 수 있네 역시. 음... 슈퍼 슬링은 아마 이거 slingshot 같은 걸 텐데, 슈퍼 슬링은 왠지 사기 무서우니까 냅두고, 커다란 부적이랑 은팔찌랑 리본을 좀 사고 싶네. 이거 전부 살려면 또 돈이 꽤 필요할 것 같기도 한데.
어서 오십시오. 아, 이거 출금 가능하군요. 그럼 뭐 모처럼이니까 출금할까? 출금을 해서, 아, 아니 아니, 실수 실수. 얼마 정도 뽑으면 될까? 일단 천 원 정도 뽑을까? 천 원이란다. 천 달러 뽑아서 우선은 폴라의 새빨간 리본을 사고, 폴라의 새빨간 리본을 산 다음에 리본을 팔고, 다른 건 은팔찌, 아, 은팔찌 두 개 사면 천 원 넘어가는구나. 천 달러 넘어가는구나. 그럼 우선은 커다란 부정을 두 개 사고, 일단, 네, 일단 폴라한테 들게 하고, 아, 그래도 그닥 안 올라가네. 음, 커다란 부적을 또 제프, 제프에게 들게 합시다. 일밖에 안 올라가는 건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 부적이 분명 제가 알고 있는 바로서는 뭔가 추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물건에서 커다란 부적, Paralyze 공격에서 몸을 지킨다. 스피드도 조금 오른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스피드가 조금 오른다고 치면 그래도 뭐 괜찮은 선택이었을까? 아, 그나저나 은팔찌 두 개 사면은 천 원이 넘어간다는 게, 천 달러 넘어간다는 게, 음, 좀 그렇긴 한데, 뭐 모처럼이니까 살까?
그러면 지금 꽉 차있네. 음, 잠깐만, 그러면 좀 정리하고 올게요.
오케이, 막 데리고 왔어요. 이걸로 이제 은팔찌를 두 명에게 다 주러 갑시다. 장비시키고, 역시 팔찌는 한번 장비하면은 역시 새로운 걸로 장비하면 스피드가 꽤 오르네요. 이런 걸 택하면 전부 다 살 수밖에 없단 말이죠. 결론적으로 올라가긴 하니까 마더 이 게임은 이제 이런 능력치에 정말 조금이라도 차이가 나면 꽤나 큰 차이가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건 일일이 바꿔주는 게 역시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좋아, 그럼 여기서 세이브하고 조금만 더 이제 여기 마을 탐색한 다음에 일단 지금 녹화본의 녹화 자체는 끊을까? 지금 녹화 자체는 사십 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만 아마도 도중에 한번 끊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음, 그래도 뭐 저는 지금 쭉 같이 찍고 있습니다. 뭔가 묘한 사다리가 있네. <laughs> 안녕하세요.
친구들 많이 폭파놈으로 잡혀갔어. 왜 잡혀가지, 왜 잡아가지, 뿌뿌.
잡아갔구나 역시. 음, 저기 아래쪽에 선물 상자도 있습니다만. 어, 안녕. 안녕?
스리큐 마을로 좀비 옮겨. 나는 봤어. 포폰 뭐뭐 나쁜 녀석이다. 뽀앵. <laughs>
뽀앵. 그렇구나. 여기로는 갈 수 없나? 그럼 저 아래쪽으로 가볼까? 여기서?
분명 선물 상자도 있었으니까요. 선물 상자, 선물 상자. 짜라란. 열었다. 녹의 원료. 녹의 원료 같은 건, 음, 제프가 들고 있는 게 일단 낫겠지만, 뭐 들게 할까? 건네기. 오케이. 남은 곳은 그럼 여긴가? 안녕하세요. 우와, 이게 뭐야? 짜잔! 인스턴트 근성. 인스턴트 근성? 이거 분명 일시적으로 올리는 거였나? 그냥 올리는 거였나? 전투시 근성이 두 배가 된다. 아, 역시 그렇구나. 일시적으로 올리는 거였구나. 음. 각도기. 각도기는 있어도 별 쓸모가 없을 텐데. 망가진 스프레이. 뭐 일단 가지고 있읍시다. 망가진 스프레이 같은 건 역시 제프한테 더 이제 가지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햄버거 같은 걸 폴, 이제, 아, 아니, 아니, 아니. 햄버거 같은 걸 건네기에서 폴라하고, 아, 전부 다 꽉 차있네. 음, 이거는 그러면 <laughs> 금방 이렇게 짐이 차버리네. 자가드. 각도기를 버리고, 각도기도 뭐 어차피 쓸모가 없으니까 그런 다음에 장비로, 장비가 아니야, 물건으로 햄버거를 네스한테 건네주고, 폴라의 물건 중에서 망가진 스프레이를 제프에게 건네주고, 일단 이렇게 있을까? 이야, 이번 마을에서도 꽤 많이 얻었네요. 일단은 그 티라미를 상대하러 가기 위해선 그 폭포 앞에서 삼 분간 기다리면 어떻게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그렇게 해볼까? 음, 일단 세이브한 다음에, 좋아. 그러면 지금 녹화 시간으로 꽤 되었기 때문에 일단, 일단 한번 끊을게요. 아마 실황적으로는 바로 이어서 찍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다음 실황, 다음 파트에선, 다음 영상분에선 바로 이제 티라미의 폭포 앞쪽으로 가는 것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일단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다음 파트에서 봬요. 네, 이어 찍고 있습니다. 저번 파트에서부터 이제 일주일 정도 꽤 흐른 상태여서 이 실황 자체를 정말 오랜만에 찍고 있습니다만 일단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이제 이 저 사람들이 누구였더라? 무슨 무슨 씨였는데? <laughs> 토용 씨였나? 뭐였더라? 뭐 저 마을 사람에서 저 마을 사람들에게 우와 이것은 컷! 우 위험해. 이것들의 존재를 까먹고 있었다. 일주일 만에 찍는 거다 보니까.
네, 저 마을에서 이제 저 폭포 뒤쪽에 티라미 일행의 암호라고 할까? 그것을 알아내고 그것으로 가서 이제 이 마을에 있는 좀비 사건에 대해서 해결을 하면 되는 것 같네요. 중간 보스 같아 보이는 녀석은 쓰러뜨렸으니까 아마도 티라미라는 보스랑 싸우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와, 우선 싸울까? 이 악어가 은근히 강했던 기억이 있는데 플레인 악어. 이 녀석은 뭐 적당히 피에스아이로, 싸이로 그냥 해치우면 될까? 피케이 기합 쓰기보단 때리기로 하고, 그리고 피케이 프리즈 넣은 다음에 제프는 아, 물건 아, <laughs> 가드해버렸다 실수로. 뭐, 뭐 괜찮아요. 아, 그래도 프리즈로 한 방에 죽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경험치도 적당하게 얻네요. 이 뒤쪽에 있던 폭포에서 이제 암호를 데려가는 게 있다고 하니까 거기에서 어디 있지? 아, 아니 아니 여기서 아, 있다! 암호를 대라! 여기서 이제 삼 분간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하는 걸 이제 저번 마을에서 들었었죠? 아마도 이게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실제 시간으로 이제 삼 분간 기다리면 그걸로 이제 열린다고 알고 있어요. 그렇기에 일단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실제 시간으로 삼 분간 정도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삼 분간 기다려주지! 깨네요. <laughs> 어딘가에 누군가가, 어딘가에 대령님이 말씀하신 그 대사처럼 삼 분간 기다려보겠습니다. 어! 나왔다! 실제로 딱 삼 분 정도 기다리니까 정말 나왔네요. 좋아, 들어가! 어... 이거 여기 들어올 때마다 이제 삼 분간 기다려야 된다든가 그런 거 아니겠지? 만약 그런 거면 되게 귀찮아지는데? 그것보다 뭔가 좀비들의 기지라기보다는 정말 뭔가 과학 기지 같은 곳이네. 어!
트리미님이 좋아하시는 파리꿀을 가져왔어.
파리꿀 뭐 가지고 있어. 네.
좋아, 지나가. 흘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가라구.
아, 그렇구나. 아마 이거, 어, 쫓아오네. 아, 아닌가? 이거 아마도 안 가지고 있었으면은 따라오거나 했던 걸까? 이제 공격해 온다든가? 이거는 뭐 몬스터네요. 누구신가? 데헤라이. 데, 데헤라이? <laughs> 아, 아, 데헤라구나. 데헤라. 어, 뭐 일단 때릴까? <laughs> 정체는 모르겠지만 우선 때리자. 그러면 왠지 싸이 같은 거 싸울 것 같이 생겼네. 음, 우선 피케이 프리즈. 그 후에 물건은 쓰기엔 좀 아깝나? 공격! 어? 어? 응? 예상외로 약했다. 어, 설마 네스의 한 방에 죽을 줄이야. 어, 어! 깜짝이야. 갑자기 튀어, 튀어나오지 말아줘. 그렇구나. 일단은 좀비들의 기지니까 뭐 좀비가 있겠죠. 그러면 진흙투성이 좀비. 이 녀석들은 귀찮으니까 그냥 한 방에 제거해버릴까?
그러면 뭐 피케이 기합으로 쓰고 그 후에 피케이 파이어 베타로 할까? 그리고 치기. 제프는 뭔가 물건을 전혀 안 쓰고 있어서 그런지 그닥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만 뭐뭐뭐. 오케이. 음, 여기선 그냥 네스는 공격하는 게 더 나았으려나? 좀 아까웠네. 뭐 됐어요. 아, 뭔가 있다. 짜잔. 조사했다. 짜잔. 봄이 있었다. 아, 봄이구나. 아이템 같은 것도 은근히 얻고 있으니까 제프가 좀 적극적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음. 우와, 너 여기 부활해 있는구나. <laughs> 깜짝 놀랐네. 선제공격! Brain Shock A. 아, A가 아니라 베타인가? 뭐. 공격. 이 녀석은 그렇게 세지 않으니까 일반 공격으로 충분히 쓰러뜨릴 수 있죠. 오케이. 후, 여기 던전은 얼마나 넓으려나? 그렇게까지 크게 넓어 보이진 않습니다만 어떨지 모르겠네요. 어, 이렇게 한 번에 몰려올 줄이야. 그렇구나. 이 녀석은 한 명 한 명은 약한 대신에 이제 한 번에 몰려오는 그런 타입의 녀석이었구나. 그렇다면 음... 피케이 베타로 그냥 없앨까? 그리고 때리기 때리기. 피케이 베타 정도면 충분히 전멸하고 남으니까. 오케이. 후, 후. <laughs> 좋네요. 좋은 경험치원이 되는군요. 좋아요, 좋아요. 레벨업! 근성이 일업, 아이큐가 일업, 최대 에이치피가 이업. 그렇게 많이 안 올랐네. 제프의 물건이, 물건 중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었더라? 에어건. 음, 고쳐야 하는 것들도 있고, 배, 배틀에서 쓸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배틀에서 쓸 수 있는 건 펜슬 로켓이랑 녹의 원료인가? 다음에 배틀할 땐 좀 쓸까? 몇 개? 저 녀석이랑 배틀하진 말고. 어! 어! 저 아이는! 그, 좀처럼 트리미님처럼 추잡스러운 소리가 안 나네. 트리미님도 이 녀석들이랑 비슷한 생김새인 걸까? 트리미님은 굉장하지만 트리미님의 기어, 기어쩌구님의 부하라잖아. 아! 기어쩌구, 기그의 부하? 트리미가 기그의 비, 부하인가?
아, 진짜 정말 생긋생긋.
아, 불만스러워하면서도 웃고 있어. <laughs>
지쳤다. 하지만 괜찮아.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에 잡혀왔다는 것도 저번 마을에서 들었었죠? 일하고 있구나, 잡혀와서. 아, 잠깐만. 여기 말고 다른 데 가보자. <laughs> 달려오고 있으니까. 여기 왼쪽은? 방향상으론 여기 왼쪽에서 뭔가 있을 것. 으아! 얘 공격해오는구나. 질퍽질퍽. 어라? 얘 원래 질퍽질퍽이었나? 이름이? 살짝 달랐던 것 같은데. 뭐 일단 공격해볼까요? 피케이 프리즈. 그리고 이 녀석 그렇게 강하지 않았을 테니까 뭐 일반 공격으로.
오케이. 프리즈. 좋아요, 좋아요. 제프의 아이템도 팍팍 쓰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아껴두고 싶기도 하다. 우와, 이건 또 몰려오는구만. 오케이. 어? 얘들 한 명 한 명은, 아, 두 명 정도면은 이렇게 쓰러뜨리면 그냥 쓰러뜨릴 수 있구나. 어, 그럼 역시 그닥 강한 애들이 아닌가 보네요. 레벨업. 오케이, 오케이. 어, 꽤 많이 오른다. 좋아요, 좋아요. 새로운 피에스아이는 안 배웠지만, 사인은 안 배웠지만. 오오오, Magic Butterfly. 오케이. 후, 그나저나 피에스아이를 자꾸 원래는 싸이라고 읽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피에스아이라고 읽어버리거나 하는 게 꽤 많이 있네요. 뭐 어느 쪽이든 별 상관은 없겠지만. 그럼 어! 꽤 나쁜 파리 일행. 꽤 나쁜 파리. 어, 꽤 나빠 보이긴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의 배틀도 은근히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앞으로는, 앞으로는이라고 할까, 뭐 여기서부터의 배틀은 편집을 좀 하도록 할게요. 편집을 하면서 뭔가 스토리가 진행되거나 하면 거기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 꽤 많이 올랐네. Offense가 이럴수가 사 up, 스피드가 일 up, 근성이 삼 up, vitality가 이 up, luck이 일 up, 한 번에 이십육 up. 오, 뭐 체력이라고 할까, 새로운 기술 같은 건 못 배웠지만, 우와, 여기도 꽤 많이 있네. 뭐 괜찮다고 칩시다. 오케이. 스리케에 보낸 좀비를 해치운 건 너희들이었군. 어, 일단 그런 걸 좀 더 알고 있구나. 근데 그걸 알고 있으면서 왜 나를 들여보내준 거지? <laughs> 미스테리하네. 레벨업. 오케이, 오케이. 후, 우선 체력이 꽤 깎였으니까 체력도 좀 회복하면서 갈게요. Vital 캡슐. Vital 캡슐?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이전에 먹어본 적, 뭐, 먹어본 적 있었던가? Vitality가 오른다. 음, vitality가 뭐였더라? 뭐를 올려주는 거였더라? 우선은 뭐, 그러면, 음,
폴라가 가장 적으니까 폴라한테 먹이게 할까? 뭐 그렇게 해볼까요? 폴라에게? 아, 그래도 지금 전부 꽉 차 있으니까. <laughs> 지금 또 정리하는 것도 귀찮네. 그러면 그냥 제프한테 주자. 제프한테 건네기 하면은 바꿔 끼우거나 할 수 있나? 아, 역시 무리구나. 그러면 음... 칫솔을 버리고, 칫솔 내가 왜 가지고 있었지? <laughs> 칫솔을 버린 다음에 바이탈 캡슐을 폴라에게 건네주고. 아, 잠깐 잠깐만.
오케이. 아, 이거 그냥 쓰면은 누가, 누구한테 쓸지 고를 수 있었구나. 아, 그럼 괜히.
정리했네. <laughs> 뭐 어때? 짜잔! 쪽쪽머신. 쪽쪽머신? 왠지 살짝 의미심장한 네이밍 센스네요. 제프의 물건. 아! 노린 적의 체력을 흡수한다. 아, 이런 게 있구나. 이거는 제프한테 주는 게 낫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마도 제프의 이제 전용 머신이겠죠? 이거 이렇게 좋네요. 칼로리 블럭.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럼 좀 더 나가보도록 합시다. 레벨업. 레벨업은 역시 꾸준히 하네요. 좋아요, 좋아요. 사이마그넷 오메가. 사이마그넷이 이제 뭐였더라? 상대의 피피를 흡수하는 거였던가? 어떤 거였더라? 사이마그넷. 아, 역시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메가는? 잠깐, 잠깐만. 오메가의 설명을 못 봤네요. 오메가는? 적 전원! 아! 베타는 한 명의 피피를 빼앗을, 수- 빼앗을 수 있었는데 오메가는 전체구나. 이건 꽤 좋네. 오호호. 이거는 피피로 좀 곤란할 일은 좀 없어졌을지도 모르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피케이 캡슐. 이거는 음... 동팔찌 지금 내가 왜 가지고 있었지? <laughs> 이거 이제 은팔찌로 가, 바꿔 끼운 다음에 안 팔았었던가? 아깝긴 하지만 버릴까? 뭐 돈으로 팔면 어느 정도 돈이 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지금 들고 있으면 괜히 방해만 되니까 팔고 아이큐 캡슐을 누구한테 쓸까? 역시 제프일까? 왠지 제프한테 써야 될 것 같다. <laughs> 제프는 왠지 아이큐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잘 고치게 된다든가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망가진 레이저. 레이저 망가진 거는 지금으로서 쓸 수가 없으니까 별 수가 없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좋죠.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게 뭐야. 뭔가 슬라임 같은 것들이 있어. 슬라임 같은 거라고 할까? 뭔가 액체가. 일단 뭐 싸울게요.
파리꿀 배달인가? 일단 암호를 대라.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빨리 말해라.
어, 여기도 또 삼 분간 기다려야 되나? 혹시?
말하라고! 이렇게 조용하다는 건 아주 과묵한 녀석이라거나 적이라는 거지. 수상한 놈.
에? <laughs> 근데 암호라고 해도 삼 분간 기다리는 거잖아. 이걸 뭐 어떡해. 뭐 일단 때리기로 해서 제프의 물건 중에서 쪽쪽머신 같은 것도 써보고 싶은데 잘 먹힐지 모르겠네. 쪽쪽머신! 어?
아! <laughs> 역시 안 먹히거나 할 때가 있구나. 하긴 그렇게 쉽게 체력을 흡수할 수 있으면 너무 게임이 쉬워지니까요. 그런 것도 뭐 있겠지만서도 말이야. 그래도 제프라면 그 정도는 좀 해낼 수 있기를 바랬는데. <laughs> 그나저나 이 질퍽질퍽이란 녀석이 질퍽질퍽? 맞구나. 이 녀석 이제 꺽 하는 소리를 낸단 말이죠. <laughs> 그게 꽤 듣기가 힘들어. 살짝 더러운 느낌이 있어서. 이거 봐요. <laughs> 고약한 숨을 내뱉었다라고 하면서 꺽 하니까 이게 살짝 보면서 좀 그렇단 말이죠. 들으면서. 다른 면은 귀여운데 말이야. 음, 오케이. 후. 아마도 여기 분위기를 봐서 슬슬 보스 같기도 한데 있으려나 트라미님? 또 설마 저것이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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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미님? 안녕하세요. 이거 뒤, 등 뒤에서 공격하면은 크리티컬 같은 거 들어가나? 에잇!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아, 말이 안 걸어지나? <laughs> 안녕하세요, 트라미님. 어, 트라미님? 어어어.
어, 어, 니, 니가 네스인가?
냈습니다.
그런가? 어, 어, 어. 네가 기근님을 쓰러뜨린다는 예언이 있던데.
역시 기그의 부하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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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지 마라. 이런 애새끼를. 기근님이 조금이라도 두려워하고 계시다니.
우선 두려워하곤 계신 건가?
이 세상엔 도깨비도 악마도 없는 건가? 어허허허허. 이 몸이 지금부터 최악의 싸움으로 너를 끝장내주지. 그, 그, 토반박이 돼서 괴로워해라. 그, 어, 어, 저와라.
으, 왠지 되게 더러운 상대랑 만난 것 같아. 트리미. 와, 슬라임 같은 그런 외모는 그렇다 쳐도 소리 내고 나는 게 꽤 더러워서 <laughs> 그것만 아니면 어떻게 좀 될 텐데. 어.